코스모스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우린 잃어버린 왕국의 후예. 우리가 펜드래곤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.
역시 베라딘 예상대로 미끼를 물었군.
우리는 펜드래곤 성기사단이다. 오늘 제국군은 아무도 내 칼을 피하지 못할 거다.
헬카이트를 물리치고 베라딘에게 파괴 신상을 받은 대영웅 아니신가?
저놈이 저한테 검을 겨누었습니다.
뭐, 뭐야? 설마 당신도 제국군?
대체 날 어디까지 데려가려는 거야?
자네는 아직 치룡사한테 미련이 남아있나? 일 년 만인가?